달리기를 하면 우리 몸의 전반적인 변화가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런 변화와 함께 뇌도 같이 변하게 됩니다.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 비디엔에프라고 하는 신경 생성에 관여하는 물질들이 더 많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 물질들이 많이 분비되게 되면 뇌에 있는 세포가 새로 더 생성되는 어, 그것이 촉진이 됩니다. 그래서 달리기를 많이 한 사람들의 뇌는 뇌세포도 건강하게 잘 작동하고, 그러니까 뇌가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 재활의학과에서 근무하는 정세희입니다. 저는 서울의대 재활의학교실 교수이기도 합니다. 길 위의 뇌라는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뇌 그리고 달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달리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이고요. 그리고 유산소 운동 중에서도 이제 중강도 혹은 고강도에 속하는 좀 힘든 운동입니다. 달리기를 하면 일단 우리가 우리 몸에서 우리가 느끼는 변화들은 뭐가 있을까요? 숨이 차고 심박이 빨라지고 또 땀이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몸이 고되다라는 느낌도 좀 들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숨이 차고 심박이 빨라지는 이런 운동들이 고강도, 중고강도 운동에 해당되는데, 이런 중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면 어, 심폐 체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심폐 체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심장과 폐가 단련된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혈관, 그리고 자율신경계 조절, 그리고 에너지 대사, 이런 사실 뭐 근육의 건강 이런 것들 포함해서 우리 몸의 전반적인 변화가 이루어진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런 변화와 함께 뇌도 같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도 일단 뇌 내의 혈관이나 뇌 내의 신경 연결망 이런 것들이 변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뇌에서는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했을 때 비디엔에프라고 하는 신경 생성에 관여하는 물질들이 더 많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 물질들이 많이 분비되게 되면 뇌에 있는 세포가 새로 더 생성되는 어, 그것이 촉진이 됩니다. 그래서 뇌 내의 신경세포가 촉진되는, 그래서 신경세포가 늘어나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뇌는 세포와 세포 사이에 긴밀한 열, 연결을 통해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런 연결망이 더 촘촘해지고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뇌 구조적인 변화도 있지만 뇌 기능적인 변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뇌는 여러 가지 신경 전달 물질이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신호를 전달하고 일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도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뇌 내에 있는 여러 가지 염증 이런 것들도 개선이 되고 염증이 억제된다라는 효과가 있고, 또한 뇌 안에는 우리가 뇌 세포가 일을 하다 보면 노폐물이 쌓이기 마련인데 그런 노폐물이 깨끗이 청소되는 데에도 달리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뇌의 변화는 인생에 걸쳐서 다 다른 역할을 좀 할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면 어, 청소년기 혹은 아동기의 뇌를 보면 이 아이들은 이제 뭔가를 막 학습을 하고 뭔가 새로운 어떤 기능을 익히는 그런 단계인데, 그때의 뇌의 어떤 뇌세포가 더 재생이 많이 된다든지 혹은 뇌 연결망이 바뀐다든지 하는 일들은 이 아이들의 어떤 정신적인 건강, 뇌 건강, 그리고 어떤 앞으로 더 나은 성인이 되기 위한 초석이 되기도 합니다. 유산소 운동의 경우 혈관 의 건강이 많이 이제 차이가 날 텐데요. 그래서 달리기를 꾸준하게 한 사람은 이제 뇌 측면에서 보면 neurovascular unit이라는 뇌 내에는 특징적인 구조가 있습니다. 뇌는 신경 덩어리인 동시에 혈관 덩어리입니다. 그 이유는 뇌 안에는 에너지를 저장해 둘 곳이 없어요. 우리 뇌는 단단한 두개골 안에 꽉 들어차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뭐라도 하나 더 들어가면 뇌압이 올라가서 생명부터 위험해집니다. 따라서 그 안에는 복부지방이라든지 피하지방과 같은 형태로 지방을 쌓아둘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뇌는 특징적으로 굉장히 에너지를 많이 쓰는 기관이거든요. 우리 몸의 전체 에너지의 오분의 일을 뇌가 씁니다. 이 자그마한 기관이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쓰니까 특히 뭐 가만히 있을 때에도 쓰지만 생각을 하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뭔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다거나 할 때 우리가 머리를 쓴다라고 하는 그런 행위를 할 때 뇌 에너지는 상당히 소모가 많이 되는데요. 어, 뇌 안에 뭐 지방 같은 그런 에너지를 저장해 둘 수가 없으니까 뇌는 일을 해야 할 때, 즉 에너지 소모가 높아질 때에는 주변의 혈관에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그 혈관이 아, 이 세포가 지금 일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빨리 산소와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 되겠구나 하는 신호를 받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그 부분으로 혈류가 많이 흐르도록 조절합니다. 그렇게 해서 뇌는 실시간으로 산소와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일을 하는데요. 이러한 신경세포와 혈관 사이에 굉장히 긴밀한 그 연결 동맹체를 neurovascular unit 엔브이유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엔브이유가 건강해야만 신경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또 신경이 일을 잘할 수 있고 기능을 다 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달리기를 많이 한 사람들의 뇌는 이런 엔브이유가 굉장히 건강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따라서 엔브이유가 건강하니까 뇌세포도 건강하게 잘 작동하고, 그러니까 뇌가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뇌의 건강은 사실 몸의 건강과 거의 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할 수 있는 거고, 몸이 건강하지 않은데 뇌만 건강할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체 건강을 위해서 적절하게 안내되는, 권고되는 운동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그 운동 가이드라인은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 이상의 중고강도 유산소 운동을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쉬운 운동 말고 내가 숨이 좀 차고 약간 버겁다고 느껴지는 운동을 일주일에 두 시간 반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면 효과가 더 좋아지느냐? 네, 그렇고요. 운동을 그거보다 적게 하면 효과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나는 너무 바쁘고 체력도 없고 그리고 내가 아직 몸이 그렇게 튼튼하지 못해서 일주일에 백오십 분 운동하는 것은 나에게 너무 벅차다. 나는 일주일에 뭐 하루에 십 분밖에 운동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보다 단 십 분이더라도 중고강도 운동을 해주는 것이, 아주 짧게라도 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신체 건강, 뇌 건강 측면에서는 무조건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내가 바쁘고 시간을 낼 수가 없다, 제대로 된 시간을 낼 수 없다라도 우리는 다 자투리 시간이라는 건 있기 때문에 단 십 분이라도 내가 숨찬 운동을 해주신다면 그것이 나의 건강, 특히 뇌 건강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